한미 정상회담이 종료되고 한국과 미국 사이 대규모 MOU들이 체결되면서 앞으로 성장할 만한 산업군들의 윤곽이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미 사이에 체결된 MOU와 개별적으로 나온 협력 내용들 중 투자 규모에 비례해서 성장성을 높게 가져갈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소개드릴 건데요. 조선, 원전, 반도체 중에서 가장 많은 투자 이야기가 나온 조선 관련된 종목들 탑3 대장주에 대해 알아보면서 각 기업들의 대응 전략과 신규 접근 포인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정말로 큰 힘이 되는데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연결되어 나온 조선 분야 MOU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동투자펀드가 조성되었고요. 두 번째는 미해군 MRO 부문의 역량이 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연결지어서 볼 수 있는 부분으로 LNG 분야 이슈가 있었는데 신규로 LNG 330만 톤을 도입하면서 새로운 LNG 운반선에 대한 수주 이슈들이 나와줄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입니다. 주요 내용을 짚어보면 이번 투자 규모는 총 3,500억 달러의 투자 유치가 있었는데 이 중에 1,500억 달러가 이 조선업 쪽에 배정이 되면서 크게 주목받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자금은 조선업 MASGA 펀드의 자금으로 본격 활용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이번 MASGA 펀드 같은 경우는 대출과 보증이 자금 대부분을 차지할 것이라고 밝혀진 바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신규로 배정된 조선업의 1,500달러 배정 포인트 같은 경우는 앞으로 미국 진출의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는 환경들이 완벽하게 구축되었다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1,500억 달러짜리 MASGA 펀드가 도대체 왜 이렇게 주목을 받는 거고 왜 중요하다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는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미국 같은 경우는 근본적인 이유 때문에 산업 리스크 요인으로 인해서 민간 자본이 참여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 자체적으로 타이틀 6 같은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면서 장기 대출과 보증 프로그램들을 만든 바가 있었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예산 요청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역사적 최저치까지 보조금이 떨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사실상 이 프로그램이 중단이 되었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한 상황이었죠. 근데 이번에 대한민국이 진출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1,500억 달러짜리 펀드가 조성되고 그걸 통해서 대출과 정부 보증을 얻어낼 수 있다면은 현실적으로 고려했을 때 기존에 진출하기 힘들었던 이 미국으로 진출이 가능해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 같은 경우는 한국 기업들이 진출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조선업의 미국 진출은 점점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선박을 구매하겠다라고 직접적으로 발표한 바가 있는데 MASGA 프로젝트에 연결해서 offtake guarantee라는 지원 장치를 추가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 offtake guarantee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에 따라서 결과물 구매를 약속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미국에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 구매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기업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에야 이런 조항들이 없어도 괜찮겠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이 수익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조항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회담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결과치까지 얻어낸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10년에서 20년 이상까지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은 20, 30년마다 와가지고 한 10년 정도 연속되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번 이슈를 통해서 사실상 슈퍼사이클이 종료가 된다 하더라도 기업의 안정성은 꾸준하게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는 환경들까지 구축됐다는 점은 굉장히 메리트가 높은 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언급한 코멘트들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크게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은 조선업이 상당히 폐쇄돼서 한국에서 구매해야 될 것 같다라고 첫 번째로 이야기를 했고, 두 번째로는 한국과 협력하여 미국에서도 다시 건조되길 바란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자마자 회담이 종료되었을 때 바로 CEO들 같은 경우는 조선업종 기업들과 따로 MOU까지 체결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이 두 가지 발언 같은 경우는 방향성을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한국에서 직접적으로 구매하기보다는 한국에서 미국 투자가 진행이 되었을 때 미국 조선소에서 생산하는 선박을 확실하게 구매해주겠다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한국에서 생산하는 선박들을 미국에서 직접 직수입하는 것도 문제가 없을 수 있겠지만 일단 지금 당장에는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신 존스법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언급을 했지만서도 미국 내에 추가적인 투자를 고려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니까 해당 내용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러면은 실제로 미국 내에 이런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무엇이 있을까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실제 인프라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top pick 기업으로 소개드렸던 종목들 중 일부 종목을 보면서 신규로 접근할 수 있는 포인트, 그리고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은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실 대장주 일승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두 개 기업과 비교하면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은 테마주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오늘 새로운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일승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은 세진중공업이라는 기업의 자회사로 있는 상황인데 이 계열사 자체가 조선 인프라로 꽉꽉 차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성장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실제 이러한 이슈들이 발생을 할 때마다 기대감으로 상한가에 근접하는 움직임들을 자주 보였던 만큼 테마주의 대장주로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일승 같은 경우는 선박용 분뇨 처리 장치 그리고 조수기 관련해서 주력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환경장비 사업 분야에서 국내 점유율이 무려 91%, 전세계 기준 26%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1위 기업이니까 조선업이 성장할 때 동반 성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미국 진출하는 선박이 있더라도 전부 다 이 일승에서 이런 부분들을 가져다 쓰는 거기 때문에 꾸준하게 성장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HTS 보면서 추가 포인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승 같은 경우는 테마주 관점이 강하기 때문에 차트 위주의 흐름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면은 이 일승 같은 경우는 윗꼬리가 굉장히 많이 보여진다는 특징 여러분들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도 윗꼬리 발생하면서 다시 한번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번에 발생한 거래량들을 체크를 해보면은 굉장히 많은 거래량들이 과거랑 비교했을 때 연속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새롭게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신규 매물대들이 새롭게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조정이 나와주는 타점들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다는 점 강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새롭게 형성이 된 기준봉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면요. 기준밴드가 현재 5,000원 구간에서부터 6,000원 사이에 이렇게 형성이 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이런 식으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는 경우 우상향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기준밴드의 중심선부터 3분의 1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우상향하는 파동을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들에서 굉장히 자주 보여지는 패턴인데, 현재 대량 거래량 만들어진 이후로부터 적은 거래량으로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라서 이번에 해당 구간에서 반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는 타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 구간에서 5,500원부터 5,250원 구간에 근접하는 모습들 보여지게 되면은 추가 매수 충분히 고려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해당 구간에서 신규 매수 역시 전부 유효할 수 있으니까 이 자리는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윗꼬리가 길다란 특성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 다시 한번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한번 탄력받아서 올라갈 때마다 그래도 20% 올라가는 경우들 많으니까요. 현 구간에서 목표가 6,000원으로 잡으시되 overshooting 나오는 거 생각하셔서 분할 대응 계속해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번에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주는 부분이면요, 6,000원 구간 1차 매도, 한 6,500원 구간에서 2차 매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이 자리들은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마주로서 굉장히 매력도가 높은데 굉장히 예쁘게 조정 나오고 있는 종목이니까 구독자님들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top3 종목 1승까지 이렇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영상과 텔레그램에서 소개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실적 분석, 차트 분석 진행을 해드리면서 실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TP 같은 종목은 장중에 실시간 포착 종목으로 소개를 드린 부분인데 13일자 장 초반에 소개를 드린 이후로부터 14일까지 엄청난 상승률 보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추가적으로 또 코멘트 나가고 있고 영상 내에서 소개드리는 종목들 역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텔레그램 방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텔레그램은 100% 구독자님들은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서 입장하시는 방법은 설명드릴 테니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현재 주식전쟁 유튜브 영상 시청을 하고 계신데 구독 버튼 현 시점에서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저희 구독자님들 위한 이벤트가 진행 중인 상황이라서 간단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댓글 링크를 확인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 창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해당 설문조사를 맞춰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공부할 수 있는 교재부터 주력 레포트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을 전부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 내에서 보셨던 이 텔레그램방 모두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신 상황인데요. 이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30초 내외면은 전부 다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 화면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전부 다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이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실시간 트레이딩 이슈방으로 입장이 되게 되시는데 이 방에서는 장중에 실시간 이슈 보면서 주목할 만한 종목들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코멘트 드렸던 TP 같은 종목들 역시 여기서 전부 다 소개가 나가고 있는 내용이니까 혹시나 실시간 이슈에 따른 종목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레포트 방으로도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인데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 저희 주력 포트폴리오 총 5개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신규 편입 종목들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주력주 없으신 분들, 좀 중단기 종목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방 통해 가지고 나오는 종목들도 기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차트 분석 프로그램까지 전부 다 오픈이 되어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